입간판을 구매하려고 고민 중이신가요? 그런데 세상에는 입간판 종류가 너무나도 많죠. 스타일도 제각각, 크기도 제각각, 게다가 가격까지도 제각각입니다. 그러다가 마음을 다잡고 하나씩 필터링을 하시겠죠. 상세 페이지도 살펴보고 다른 사람들의 구매 후기도 꼼꼼히 읽어봅니다. 만족한다, 잘 쓰고 있다는 내용들 후기들 사이에 여러분의 눈을 확 사로잡는 후기가 보일 겁니다. 입간판이 넘어졌다, 파손이 되었다 같은 내용 말이죠. 이런 후기를 본 다음 입간판의 가격을 상기해보면 구매 결정을 쉽게 내리기 힘들어집니다. 사놓았는데 보다 보니 스타일이 잘 안 어울린다든지 크기가 아쉽다든지 언제 넘어질지 몰라 불안하다든지 하는 걱정 때문이죠. 입간판은 싸지 않은 가격에 한번 들이면 최대한 오래 놓고 사용하는 사인 소품이라 더욱 그렇습니다. 게다가 주문 제작 상품이다 보니 반품도 쉽지 않아 더욱 신중해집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끝까지 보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후회 없이 입간판을 구매할 확률이 90%대까지 높아질 것입니다. 본인만의 확실한 기준을 가지고 입간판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도움이 되었다면 구매 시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는 본 내용이 필요한 지인이 있다면 추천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2019년 6월경부터 입간판을 제작해서 판매해오고 있는데요. 다행히 대부분의 고객님들이 입간판을 구매한 후에도 만족스럽다는 피드백을 주고 계십니다. 하지만 세상에 퍼펙트한 상황이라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안타깝게도 몇몇 고객님들께서는 아쉽다라는 평을 해주시는 것도 사실입니다. 어떻게 하면 고객 만족률을 높일 수 있을지 정말 오랫동안 고민했습니다. 그래서 블로그에는 입간판에 대한 글도 게시하기도 했고요. 하지만 상황이 크게 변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의 고민은 계속되었죠. 그러다가 영상으로 입간판 구매 가이드를 만들어야겠다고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글보다는 노력이 10배 더 들어가는 작업이지만 고객님들의 사전 이해를 높이는데 훨씬 더 직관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은 꽤 긴 분량을 자랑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입간판 하나 사는데 이렇게까지 알아야 해? 라는 생각을 하실 정도로 말이죠. 하지만 다다익선이라는 말이 있듯이 많이 알아야 고객님들의 소중한 돈을 아낄 수 있으니까요. 영상 시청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입간판을 보는 눈이 확 달라질 것입니다. 더 크게는 가게의 홍보와 운영에 도움을 주는 각종 사인물을 어떤 기준으로 배치하는 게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을지까지 여러분의 시야가 확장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의 대본을 쓰고 있는 2022년 7월 23일 토요일 현재 저희 간판다는날 스마트 스토어에는 입간판 카테고리에 총 1045개의 구매 후기가 쌓여 있습니다.
이 모든 후기를 하나씩 꼼꼼히 읽어보았습니다. 그리고 영상 제작을 위해 다른 브랜드의 입간판 구매 후기 역시 읽어보았는데요. 여기에서 몇 가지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게 무엇이었을까요? 그건 바로 입간판을 구매한 고객님들 중에 후회하는 이유가 비슷하다는 것이었습니다. 대표적으로 두 가지 정도로 정리할 수 있었는데요. 첫 번째, 입간판이 바람을 못 이겨 넘어지거나 차 또는 행인과 부딪혀 넘어져서 파손되었다는 내용. 두 번째, 생각보다 입간판 사이즈가 작거나 그 내용이 잘 안 보여서 아쉽다라는 후기였습니다. 그 외에도 배송 속도, 고객 응대 등에 대한 내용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입간판 자체에 대한 컴플레인이 아닌 각 브랜드의 서비스 역량에 따라 달라지는 영역이라 제외시켰습니다. 이러한 대표적인 컴플레인 원인을 피할 수 있다면 당연히 만족스러운 입간판 구매를 할 수 있겠죠. 제품 자체에 대한 컴플레인 본질을 분석해보면 결국 구매를 후회하는 고객님들은 내구성과 가독성에 대한 아쉬움을 표현하는 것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입간판이란 제품이 왜 세상에 존재하는가라는 본질과 1대1로 맞닿는 부분인데요. 입간판은 가게의 메시지를 담은 물리적인 화면을 지면 위에 세워서 지나가는 잠재 손님들에게 알리기 위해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결국 가게의 메시지를 오랫동안 확실히 잘 알리기 위한 것이 입간판의 본질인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튼튼하느냐의 내구성과 얼마나 메시지를 잘 보여주느냐의 가독성에 불만족 포인트가 발생하는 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현상인 셈이죠. 그렇다면 어떤 기준으로 내구성과 가독성 정도를 판단할 수 있을까요? 이제부터는 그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후회 없는 입간판 구매를 하기 위해서 말이죠. 먼저 내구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입간판이 넘어지지 않거나 넘어지더라도 파손이 안 된다면 내구성이 매우 좋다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아쉽게도 넘어지지 않는 입간판이란 세상에는 없고 넘어진 후에 아주 조금이라도 훼손되지 않는 입간판 역시 없습니다. 추락하는 것에는 날개가 있다는 소설 제목처럼 넘어지는 것들은 모두 세워져 있다는 공통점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흔히 가게 앞에 두고 사용하는 소형 입간판은 자연의 물리법칙을 벗어나지 않는 한 넘어질 수밖에 없는 운명에 있는 것입니다. 먼저 이 부분을 확실히 인지한 상태에서 내구성에 관련한 기준을 살펴보시길 권장드립니다. 그렇다면 어떤 입간판이 그나마 넘어질 확률이 낮고 넘어지더라도 조금 더 짱짱하게 버틸 수 있을까요? 이것은 상식적인 수준에서 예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잘 넘어지지 않으려면 첫 번째, 입간판의 무게가 무거워야 합니다. 두 번째, 잘 넘어지지 않는 구조를 갖추어야 합니다. 이 두 가지 요소를 갖춘 입간판은 일상 바람이나 가벼운 충격에도 넘어지지 않고 버틸 확률이 높아지죠. 그럼 먼저 입간판이 무거워지는 조건을 살펴볼까요?
입간판이 무거워지려면 당연히 무거운 소재를 써야겠죠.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입간판의 소재로는 나무, 아크릴, 스테인레스, 갈바륨 등이 쓰이는데요. 무게로 순서를 매기면 어떻게 될까요? 무게는 동일한 크기일 때 소재의 비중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과학 시간에 배웠듯이 순수한 물이 4도씨일 때 비중은 1.0입니다. 물을 기준으로 무게의 줄을 세우면 다음과 같습니다. 소재 자체로는 나무가 가장 가볍고 스테인레스와 갈바륨은 갈바륨을 만들 때 쓰이는 원재료의 비율에 따라 순위가 뒤바뀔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아크릴과 나무에 비해 확실히 무거운 편이니 대세엔 영향이 없는 수준입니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잠깐 사이드로 빠지는 이야기지만 무게감을 높이기 위해 고객님들이 벽돌이나 물통 등으로 입간판을 괴는 행동 역시 이 무게에 대한 개념을 무의식적으로 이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소재의 강도입니다. 강도는 파괴되기까지의 저항을 의미하는데요. 입간판이 넘어졌을 때 동일한 지면 상태에 부딪혔다 하더라도 소재의 강도에 따라 파손 상태가 달라집니다. 나무는 움푹 패일 확률이 높습니다. 소프트우드인지 하드우드인지에 따라 패임의 정도가 다를 뿐 비슷한 현상이 나올 것입니다. 아크릴은 최소한 스크래치가 나거나 심할 경우 깨질 수도 있습니다. 스테인레스와 갈바륨은 앞선 소재들보다는 강도가 강할 것이지만 넘어지는 순간의 힘이나 충격 부위에 따라 패임 또는 휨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강도를 기준으로는 스테인리스와 갈바륨이 가장 세며 그 다음은 나무, 아크릴 순서입니다. 마지막으로 크기입니다. 아무리 무거운 비중의 소재를 써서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사이즈가 큰 입간판에 비해 크기가 작으면 당연히 무게가 가벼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너무 당연한 이유라 더 말씀드리지 않아도 되겠죠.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입간판이 무거워지는 조건을 기준으로 어떤 소재로 만들어졌는지, 크기는 어떠한지, 그리고 무게가 얼마나 나가는지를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다음은 내구성 두 번째 요소인 잘 넘어지지 않는 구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잘 넘어지지 않는 구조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기본적으로 저중심 설계가 되면 좋겠죠. 바닥과 지지되는 면적이 넓으면 넓을수록 안정감 있게 세워둘 수 있습니다. 사다리 구조인 A형 입간판이 인기가 좋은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다음은 바람의 저항감이 덜한 화면 구조를 가지고 있으면 넘어지지 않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입간판이 넘어지는 이유에는 바람의 저항을 못 이겨 넘어지는 간접 충격과 차량 및 사람과 부딪혀 넘어지는 직접 충격이 있습니다. 보통 어떤 것과 부딪혀 넘어지는 직접 충격 상황은 고객님이 입간판을 놓는 위치를 잘 고려하면 그 확률을 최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람으로 인한 간접 충격은 컨트롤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앞에서 언급했듯이 벽돌이나 물주머니 등 여러 방법을 이용해 입간판의 무게감을 늘리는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원천적으로 공기 저항이 덜한 구조를 가진 입간판을 구매한다면 이런 부가적인 안전장치는 조금은 덜 신경 써도 될 것입니다. 인공설치 구조물인 사인물은 바람과의 사투가 필연적입니다.
그래서 현수막에는 동그란 구멍을 뚫기도 하고 요즘 배너에는 메쉬 소재가 유행되기도 했죠. 그렇다면 입간판은 어떨까요? 입간판은 화면의 형태에 따라 공기 저항이 달라집니다. 대부분의 입간판은 형태적으로 보았을 때 A형과 I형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많이 판매되는 A형 입간판은 화면이 사선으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I형은 수직으로 세워져 있죠. 그렇기에 당연히 A형 입간판이 I형보다는 공기 저항을 덜 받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화면이 고정된 형태만 있는 게 전부는 아닙니다. 물론 대부분의 입간판들은 바람을 맞는 화면이 고정된 구조이지만 일부 입간판은 이 화면이 그네처럼 흔들리는 구조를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저희가 판매 중인 스틸레더 입간판처럼 말이죠. 아무래도 온몸으로 바람에 버티는 입간판보다는 갈대처럼 바람을 흘려보내는 입간판이 간접 충격으로 넘어질 확률이 낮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선택하려는 입간판이 어떤 형태와 구조를 가진 것인지 잘 고려해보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드시 아주 강력하게 2번, 3번, 아니 100번이라도 강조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아무리 짱짱한 구조와 무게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넘어지지 않는 입간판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순간적인 돌풍이나 태풍이 불 때는 반드시 실내로 옮겨두어야 입간판이 파손되는 일을 막을 수 있습니다. 사실 입간판만 파손되고 끝나면 오히려 상황이 나은 것입니다. 만약 입간판이 넘어지거나 날아가서 사람을 다치게 했다면 또는 타인 소유의 물건을 파손하게 되었다면 문제가 더욱 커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 점은 반드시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내구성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간단하게 정리하고 다음으로 넘어가자면 무겁고 강도 좋은 소재를 사용하고 사이즈도 큰데 구조도 안정적이라면 내구성이 좋은 입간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얼마나 메시지를 잘 보여주느냐의 가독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독성은 내구성과는 다른 기준을 가지고 생각해봐야 합니다. 내구성을 결정짓는 대부분의 요소는 입간판 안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소재, 강도, 무게, 구조, 형태 등과 같은 요소들이었죠. 하지만 가독성은 추상적인 개념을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 추상적인 개념이 무엇인지 알아보기 전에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입간판의 가독성이 좋아지려면 어떤 조건들을 충족시켜야 할까요? 단 두 가지 조건만 충족시키면 됩니다. 첫 번째, 잠재 손님이 입간판에 주목하고, 두 번째, 입간판에 표현된 메시지를 읽고 이해하는 것. 어때요? 간단하죠? 하지만 이렇게 간단해 보이는 조건이 실제로는 정말 충족시키기 어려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현실에서는 나도 좀 봐달라고 기를 쓰는 경쟁자들의 입간판들이 즐비하기 때문입니다. 전쟁터와 같은 현장의 경쟁률을 뚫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단순히 입간판을 잘 선택하는 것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입간판은 가게의 메시지를 손님에게 전달하기 위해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입간판은 본질적으로 메시지를 쓰기 위한 도화지와 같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사실 어떤 내용을 쓴 스케치북을 손에 들고 있는 사람이 서 있는 것과 동일한 내용을 적어둔 입간판을 세워두는 것은 그 목적이 같습니다.
다만 사람이 스케치북을 들고 서 있는 것은 주목도를 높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힘들고 돈도 많이 드는 방법이기 때문에 입간판이 그것을 대신하고 있는 것이죠. 효율과 효과를 최적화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아찔하지만 AI가 사람의 일자리를 대체하는 것처럼 말이죠. 얼핏 봤을 때는 간단하지만 실제로는 절대 쉽지 않은 주목과 메시지 이해라는 숙제를 우리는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그 답은 앞에서 말한 추상적 개념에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름, 즉 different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심플이라는 조미료를 넣을 수 있으면 더 좋습니다. 남들과 다르면 잠재 손님의 시선을 입간판에 주목시킬 확률이 높아지고 메시지가 심플하면 목적에 맞게 손님을 이해시킬 확률 역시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Different와 심플 이라고 하면 이제는 전설이 된 스티브 잡스가 떠오르는데요. 이 개념, 아니 신념을 광신도처럼 지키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 애플입니다. 그래서 세계 1위 브랜드가 된 것이죠. 하지만 애플은 글로벌 1등 기업이고 여러분은 소상공인인데 과연 그 전략을 쓰는 게 맞는 것이냐라는 의문이 들 수도 있습니다. 뱁새가 황새 따라하다 가랑이 찢어지는 느낌이 든달까요? 당연한 의문입니다. 그렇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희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다름의 원리는 매우 간단하기 때문입니다. 설명을 듣는 순간 입간판 구매를 고려할 때 바로 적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남들과 다르고 싶다면 아주 간단한 원칙만 지키면 됩니다. 모두가 yes를 외칠 때 나 혼자 no를 말하면 되는 것이죠. 이것은 모든 홍보 마케팅을 관통하는 아주 중요한 전략입니다. 예쁜 여성 또는 멋진 남성이 돋보이는 이유, 실내에서 선글라스를 쓰면 사람들이 쳐다보는 이유, 하늘에 뜬 무지개가 더 아름다워 보이는 이유는 모두 같습니다. 달라서죠. 소수에 속하고 싶지 않은 두려움을 이겨내면 단연 돋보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입간판을 기준으로 어떻게 하면 다르게 보일 수 있는지 6가지 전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무도 없을 때 나 홀로 전술입니다. 거리에 입간판을 세우는 가게가 드문 상권일 경우에는 입간판 자체가 서 있기만 하면 됩니다. 형태, 크기 등은 문제가 아니죠. 아주 극단적인 상황이라 현실에서는 잘 만나볼 수 없는 케이스지만 만약 이런 상황이 있다면 엄청난 주목도를 만끽할 수 있을 것입니다. 카지노에서 잭팟을 맞은 경우라 볼 수도 있겠죠. 두 번째는 비슷한 크기의 입간판이 많을 때 나 홀로 전술입니다. 만약 거리에 사람 허리 높이의 입간판이 대부분이라고 했을 때 머리까지 올라오는 입간판을 세우면 어떨까요? 반대로 무릎까지만 올라오는 작은 입간판이라면요. 세 번째는 모두 비슷한 형태의 입간판을 세울 때 나 홀로 전술입니다. 간혹 상권마다 비슷한 형태의 입간판이 많은 곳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A자형 입간판을 놓거나 배너 형태의 입간판을 놓기도 하죠. 다들 A자형 입간판을 놓을 때 나 홀로 배너 형태의 입간판을 놓아보세요. 반대로 모두 배너 형태의 입간판을 놓았다면 A자형 입간판을 놓는 게 다름을 표현하는 효과적인 방법일 것입니다.
네 번째는 모두 비슷한 색상일 때 나 홀로 전술입니다. 저희 간판다는날 자료에 근거하면 가장 많이 판매된 입간판은 화이트 철제 A형 입간판입니다. 매출도 많고 리뷰 역시 많습니다. 아마 이건 다른 브랜드도 비슷할 것이라고 보는데요. 왜 이런 현상이 생길까요? 그것은 화이트 색상이 가장 무난하고 대중적이기 때문입니다. 화이트 다음 많이 판매되는 색상은 무슨 색일까요? 예, 맞습니다. 예상하셨겠지만 블랙입니다. 이를 근거로 생각해보면 거리에는 화이트 또는 블랙 색상의 입간판이 가장 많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여기에 컬러풀한 색상의 입간판을 놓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최소한 잠재 손님의 주목을 끌 확률은 확 높아질 것입니다. 다섯째는 모두 비슷한 소재의 입간판을 쓸 때 나 홀로 전술입니다. 입간판은 나무, 아크릴, 스테인리스, 갈바륨 등의 소재가 주로 사용됩니다. 그중 가장 많이 판매되는 것이 갈바륨 소재입니다. 이건 역시 대중이 선택할 수 있는 당연한 결과입니다. 튼튼해서 오래 두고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성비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죠. 만약 여러분의 상권에 철제 베이스 입간판이 아주 많다면 내구성을 조금 포기하더라도 나무 소재 입간판을 두면 어떨까요? 더 과감하게 아크릴 입간판을 놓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섯 번째, 마지막 전술은 모두 비슷한 메시지를 담았을 때 나 홀로 전술입니다. 이건 그래픽 디자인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앞서 언급했듯이 입간판은 하나의 도화지입니다. 즉, 입간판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안에 무슨 내용이 어떻게 표현되어 있느냐입니다. 상권마다 메시지를 표현하는 성향들이 다른데요. 예를 들면 이런 식입니다. 유흥업종이 많은 상권은 매우 화려하고 아주 적극적인 메시지들이 난무합니다. 반대로 카페 거리 같은 경우는 메시지들이 아주 정제되어 있고 그 내용이 자극적이라고 할지라도 유흥업종의 그래픽 디자인보다는 아주 우아한 편이죠. 이렇듯 모두 소리를 지르면 나는 잔잔하게, 모두 잔잔하면 나는 과감하게 큰 소리로, 모두 글자로 표현하면 나는 그래픽으로, 모두 그래픽이면 나는 텍스트로, 모두 검정색 글자면 나는 노란색 글자로, 모두 큼지막한 텍스트를 썼다면 나는 아주 작은 글씨로, 모두 우아하면 나는 키치하게 표현하면 좋습니다. 그럼 단연 돋보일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다름의 6가지 전술은 단독으로 적용해도 좋지만 2개에서 3개 이상을 조합해서 적용한다면 가독성에서 더욱 경쟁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르기만 해도 잠재 손님의 주목을 끌고 그 안의 메시지를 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잘만 하면 목적을 달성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여기에 심플이라는 개념을 적용한다면 입간판에 여러분의 목적 달성을 위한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담아낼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different하고 심플하면 그레이트한 것이죠. 심플함을 메시지에 담으려면 딱 두 가지만 알아두면 됩니다. 첫 번째, 단 하나의 목적을 명확히 세운다. 두 번째, 목적 달성을 위해 최대한 간결한 메시지로 담아낸다. 알아야 하는 것은 이 두 가지지만 단 하나의 목적을 명확히 세우는 것에만 집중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목적이 단 하나인데 메시지가 구구절절하기 쉽지 않기 때문이죠.
그럼 심플하게 목적을 세우는 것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무언가를 팔아야 하는 사람들은 손님에게 전달하고 싶은 말이 많은 법입니다. 그래서 입간판으로 하고 싶어하는 것 역시 많아지게 됩니다. 입간판을 세워서 가게 이름도 알리고 싶고 가게로 들어오게 하고도 싶고 브랜드 소개나 시그니처 메뉴 소개도 하고 싶어 합니다. 문제는 이걸 입간판 하나에 모두 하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자연스레 도화지에 쓰고 싶은 내용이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순식간에 수다쟁이가 되고 구구절절해집니다. 그래서 그래픽 디자인이 산으로 가게 되죠. 내용의 양도 많아지고 조잡해지는 결과물을 얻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그래픽 디자인이 채워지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길을 지나가다 잠깐 입간판을 들여다보는 손님들이 이 모든 내용을 읽지도 않을 뿐더러 무슨 내용을 말하는지 이해하지 못해 그냥 가던 길을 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입간판으로 말하고 싶은 목적을 단 하나만 세워야 합니다. 그리고 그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단 한마디만 심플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 할인 이벤트로 손님을 가게로 이끌고 싶다면 몇 퍼센트 세일이라는 내용만 있으면 됩니다. 가게 앞에 불법 주차하는 차량을 막고 싶다면 no parking이란 멘트만 적으면 되는 것입니다. 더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카페를 운영하고 있고 평소 인스타그램 같은 SNS로 마케팅을 열심히 하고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SNS를 보고 찾아오시는 손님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데 간혹 간판을 못 찾고 헤맸다라든지 최악의 상황으로 헤매다 못 찾고 근처 가게로 갔다는 피드백을 받았다. 그래서 입간판을 두어야겠다고 생각했다면 여러분은 가게 이름만 써둔 입간판을 놓으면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 구구절절하게 시그니처 메뉴 설명이나 연락처를 기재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입간판을 봐야 하는 손님들은 이미 SNS에서 우리 가게의 정보를 모두 알고 오는 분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분들은 가게 위치를 빠르게 찾고 싶은 것이지 결코 메뉴나 연락처를 궁금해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성비에 대한 사람의 욕망은 정말 참기 어렵죠. 기왕 돈 들여 사놓는 입간판이니까 뭔가 더 써놓고 싶어집니다. 그렇지만 다른 내용이 들어갈수록 가게 이름을 쓸 공간이나 임팩트를 확실하게 줄 수 있는 레이아웃 확보가 안 되어서 주요 목적 달성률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Different는 소수에 속하는 약간의 두려움만 이겨내고 입간판 구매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그래서 누구나 해낼 수 있죠. 하지만 심플함은 디자인 경험이 많지 않다면 그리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알려드린 심플함의 법칙을 잘 기억해 두었다가 입간판 그래픽 디자인을 맡길 때 확실히 써먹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지금까지 말씀드린 different와 심플의 개념은 입간판에만 해당하지 않고 여러분이 손님에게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설치하는 모든 사인물에 적용되는 개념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꽤 긴 분량의 영상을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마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은 많지 않을 겁니다. 20%도 안 되겠죠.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은 후회 없이 입간판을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을 확실히 이해한 소수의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남들과 different한 소수의 현명한 소비자가 된 것입니다. 하지만 한꺼번에 흡수한 정보량이 많아 아직 머릿속에서 정리가 덜 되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머릿속을 심플하게 하자는 의미로 간단히 마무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입간판은 어떤 메시지를 그래픽으로 표현해서 땅 위에 세워두고 홍보하는 광고물입니다. 이 광고물을 수많은 고객님들이 구매했을 때 불만사항을 정리하니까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넘어진다, 잘 안 보인다. 이것은 내구성과 가독성에 대한 컴플레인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 요소를 구매 단계에서 고려할 수 있도록 기준을 세워준다면 아무래도 후회할 확률이 낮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들었죠. 내구성에 대해서는 먼저 세상에서 넘어지지 않는 입간판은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땅에 박아서 고정하는 지주간판도 정말 강한 충격을 받으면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넘어지는 것을 디폴트로 생각하고 최대한 넘어지지 않는 또는 넘어지더라도 파손이 덜할 수 있는 것들을 기준으로 내구성을 살펴보면 좋습니다. 그 요소로는 입간판의 구조, 소재, 강도, 무게 등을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은 가독성입니다. 가독성은 무조건 달라야 한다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국내에서 최고로 다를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우리 동네에서 또는 우리 상권에서만 다르면 됩니다. 유일하게 다를 필요도 없습니다. 대세에 따르지 말고 소수의 20% 정도에 속하면 주목도가 우선 올라갑니다. 입간판의 형태, 크기, 그래픽 디자인 요소를 이 기준으로 고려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돈과 시간, 에너지를 아껴드릴 수 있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사업에 도움이 될 만한 사인에 대한 심도 있는 이야기를 받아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간판다는 날이었습니다.
With a little bass. Here for the thrill, I don't need a chaser. Wanna vibe at the getaway. Shimmy, shimmy, yeah, I got the semi four way. Don't step out the line.